오늘 레시피가 가장 맛있었어요. 그리고 굴소스 진간장이 아닌 바로 꽃소금, 이때 너무 중요합니다. 표고버섯 향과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표고버섯볶음 완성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은 땅의 소고기라 불리우는 표고버섯으로 표고버섯볶음 알려드려 볼 텐데요. 자, 이 표고버섯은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면역력 강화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표고버섯으로 이 어떤 볶음이나 요리를 만드실 때 간장이나 굴소스 넣어서 볶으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했더니 이 깊은 향 그리고 깊은 맛을 가지고 있는 이 표고버섯에 그런 맛과 향이 죽어버리는 거 있죠. 그래서 오늘은 간장 굴소스를 사용하지 않고 버섯볶음을 맛있게 만들어 보시라고 레시피를 좀 새롭게 준비해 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표고버섯 아홉 개로 표고버섯볶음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함께 보러 가시죠. 자, 국산 표고버섯 아홉 개 준비를 해봤고요. 자, 표고버섯 만드실 때는 이 딱딱한 이 표고버섯의 꼭지를 먼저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자, 꼭지 제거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그냥 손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아주 쉽게 제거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똑똑똑 제거해 주세요. 자, 이제 가장 이 표고버섯이나 다른 종류의 버섯으로 요리를 할 때 가장 많이 달리는 댓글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가요? 표고버섯 안 닦고 요리해도 되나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표고버섯은 물에 닿게 되면 아무래도 영양분이 떨어진다고 하던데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 표고버섯이 자라나고 또 사람 손에 거쳐서 우리에게 왔잖아요. 그래서 이 버섯이 우리한테 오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가볍게 꼭 헹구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자, 헹구는 방법도 또 있습니다. 자, 개수대에 가셔서 물을 받아주시고요. 자, 표고버섯을 물에 담갔다가 바로 꺼내주세요. 그리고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가볍게 물기만 이렇게 닦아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겉에 묻어있는 먼지만 제거해도 찝찝하지 않고 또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먼지라든지 이물질이라도 꼭 한번 제거하고 요리해 주는 게 저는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물기가 없어야 기름에 볶았을 때 맛을 좀 더 깊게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물기를 꼭 잘 닦아서 표고버섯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이런 부분도 궁금해 하실 것 같으세요. 표고버섯 볶았을 때 표고버섯은 너무 얇게 썰면 반찬이 약간 품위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너무 얇으면 식감도 없어지고 맛도 진하게 나지 않기 때문에 표고버섯은 약간 두툼하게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에 너무 얇지 않게 두툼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여섯 등분에서 일곱 등분 정도 썰어주신다고 생각하고 썰어주세요. 표고버섯은 정말 간장, 굴소스 넣어서 많이 볶아보고 많이 요리해봤지만 오늘 레시피가 가장 맛있었어요. 자, 양파 한 개는 아주 살짝 두툼한 슬라이스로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자, 간마늘 있으신 분들은 두 큰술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통마늘 있으신 분들은 저와 같이 준비해 주시는데, 자, 쓴맛이 나거나 또는 균이 있을 수 있는 통마늘 꼭지는 꼭 제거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통마늘도 슬라이스로 썰어 준비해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부추 한 줌인데요. 딱 쥐었을 때 백 원 동전 크기 한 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부추는 너무 잘게 썰면 숨이 죽어서 음식 모습이 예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 길쭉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힘 없는 끝에 부분은 제거해 주시고요. 이렇게 부추도 모두 썰어 준비해 주셨으면 시원한 그릇에 담아 준비해 주세요. 왜냐면 이 부추는 열이 닿으면은요 금방 숨이 죽어버려요. 근데 이 표고버섯의 이 부추가 생생하게 살아있게 해주고 볶아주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이 부추도 넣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 뒤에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맛있게 볶는 순서 보여드릴게요. 자, 버섯의 맛과 향을 살리고 거기에 풍미를 좀 더해주려면 집에 있는 식용유를 대신해서 올리브유가 있다면 올리브유로 좀 넣어서 볶아주시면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더라고요. 자, 올리브유 다섯 큰술 둘러주시고요. 너무 세게 말고 중불로 올려서 팬과 기름 먼저 달궈주세요. 자, 팬과 기름이 달궈진 타이밍은요, 기름 보시면 지금 안쪽으로 계속 쏠리고 있죠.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충분히 달궈졌는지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편마늘과 양파를 넣어주어서 마늘 양파 기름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양파 너무 숨죽이지 마시고요. 마늘이 살짝 노릇노릇해질 때까지만 가볍게 한번 볶아주세요. 자, 마늘이 노릇노릇해졌으면 이때 오늘의 주인공 바로 표고버섯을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이때 이것을 바로 넣어줍니다. 미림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굴소스 진간장이 아닌 바로 꽃소금 다섯 꼬집 넣어주세요. 자, 소금 간이 전체적으로 간이 벨 수 있도록 골고루 넓게 넓게 뿌려주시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중불에서 계속 볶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표고버섯이 어느 정도 볶아졌을 때 하나 집어서 간을 한번 보세요. 이 사람마다 또 집집마다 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의 평균적인 간, 소금 다섯 꼬집으로 좀 맞춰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고 부족한 간은 소금을 한 꼬집씩 추가해가면서 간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센 불에 삼십 초간만 기다려주시고요. 십오 초가 지나면 다시 한번 위아래 볶아주시고 넓게 펼쳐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남은 십오 초 또 기다려주시고요. 이젠 이때 불을 꺼주시고요. 마지막 맛을 더해주는 들기름 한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가볍게 볶아주신 뒤에 부추 넣는 타이밍 너무 중요해요. 불 끈 상태입니다. 자, 부추 준비한 거 모두 넣어주시고요. 이제 팬에 있는 그리고 이 표고버섯, 양파, 마늘에 있는 잔열에 의해서 부추를 가볍게 한번, 한 번만 볶아내는 거예요. 자, 이때 너무 중요합니다. 요리 끝난 게 아닙니다. 한 가지 더 남았는데요. 부추 넣고 나서 많이 젓지 마세요. 가볍게 한 번만 이렇게 저어주신 뒤에 이대로 두면 부추가 빨리 익어버려요. 그래서 넓은 팬에 빠르게 옮겨 담아주시는 거예요. 이러면 부추도 숨죽지 않고 버섯도 부추도 맛과 향이 더해져서 맛있는 표고버섯볶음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여기에 가볍게 통깨 뿌려서 드셔도 되고요. 그냥 드셔도 너무 고소하고 표고버섯 향과 맛을, 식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표고버섯볶음 완성입니다. 자, 부추로 표고버섯 싹 감싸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이 표고버섯 볶음은 밥 반찬으로 먹어도 참 맛있지만 비빔밥 해서 드실 때도 만들어서 넣어 드시면 또 정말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비빔밥이 또 될 것 같고요. 참 표고버섯은 볶아서 먹어도 끓여서 먹어도 뭐 어떻게 뭐 탕 국에 넣어서 먹어도 육수에 낼 때 넣어도 어디에 넣어도 최고인 재료입니다. 표고버섯 많이 챙겨 드세요. 저는 지금까지 요리왕 비룡이었습니다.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